지금 잠시 GPT 아이콘 3총사 설정하는 것을 간단하게 간이 학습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다 같이 여러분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 가서 GPT라고 딱 치면, 영어로 GPT라고 치면 이와 같이 최고 상단에 빙이 나옵니다. 빙, GPT라고 치면 빙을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유사 앱입니다. 전부 유료 앱입니다. 그래서 일단 빙이 나오면은 빙을 이렇게 해서 설치하는데 저는 이미 깔았기 때문에 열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빙을 지금 설치를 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5월 11일 날 나온 구글 바드를 어떻게 하느냐. 구글 바드는
인터넷이 됩니까 지금?
예, 됩니다. 그 구글 바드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구글 바드를 잘 보세요. 각자의 검색창에 가서 한글로 구글이라고 치면 구글에서 검색하는 구글 브라우저가 보입니다. 구글 브라우저가 나오면 이 구글 검색창에서 한글로 바드, 영어로 쳐도 되지만 바드 이렇게 하면 최고 상단에 구글 검색창에 한글로 바드를 치면 Meet Bard라고 바드를 만나보세요라는 웹페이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저는 이미 깔렸기 때문에 이런 질문지가 나오는데 문답이 여러분들은 약간 동의하라고 뭐가 나오면 끝까지 위로 올려야 동의 거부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동의부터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자, 이렇게 이래 나왔으면 이게 나왔어요. 자, 질문지까지 나왔다고 치면 이렇게 문답항이 나왔으면 요게 핵심입니다. 요걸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상단에 점 3개가 있습니다. 점 3개. 상단 브라우저 옆에 점 3개. 그걸 누르면 홈 화면에 추가하는 게 요게 홈 화면에 추가가 나옵니다. 그 홈 화면에 추가가 나오면 바드를 추가하라고 지가 요게 생깁니다. 점 3개를 누르면 그 질문지 항이 나왔으면 그나마 추가, 추가 이렇게 하면 자기 화면에 들어가는데 이게 안 들어가는 사람은 구글 설정에 가보면 어떻게 돼가 있느냐. 그런 분들은 어떻게 돼가 있느냐. 설정에 가보면은 어디에 가보면 <clears throat> 그 잠금 화면 하는데 가보면 잠금 화면이 아니고 잠깐만요. 보안 및 여기에 있나? 잠깐만, 이게 배경 화면인가? 잠깐. 배경 화면도 아니고 여기에 보면은 그 어플리케이션에 가든가 이것도 아니고, 제가 지금 알고 있었는데 그 화면이 잠기는 기능을 풀어야 되거든요. 이게 홈 화면이다. 홈 화면 여기 설정에 가보면 홈 화면에 가보면 이렇게 다들 돼가 있습니다. 이게 구성 잠금을 이렇게 파랗게 해놓으면 홈 화면에 추가해도 추가가 안 됩니다. 설정에서 앱 잠금을 풀어야 되거든요. 홈 화면, 설정의 홈 화면에 가서 그 홈 화면에서 홈 화면에 Apps 버튼 추가는 긍정으로 하고 홈 화면 구성 잠금은 안 되게끔 하얗게 no로 하고 요거 이렇게 해놔야지만 아까 바드가 되는데, 바드가 그러면 어디에 가 있느냐? 이 끝에, 최고 끝에 가보면 이렇게 바드라고 아이콘이 떴거든요. 요거를 이제 이동을 시키는 거는 여러분들이 각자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빙은 있지, 아까 그래 깔았고, New Chat 하는 거는 OpenAI는 굳이 깔 필요가 없는데 바드만 해도 되기 때문에 굳이 깔겠다 그러면 검색창에서 OPEN OpenAI라고 딱 치면 검색하면은 openai.com 회사가 나오고 여기 가서 그 OpenAI에서 이게 나옵니다. 그러면 메뉴에서 우측의 메뉴에서 보면 로그인 sign up이 나오는데 여러분은 처음 들어가기 때문에 sign up에 들어가서 계정을 들어가고 아까처럼 질문지가 나오면 점 3개로 홈화면 추가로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제 실제 바드가 그러면 어느 정도 한글로 막강한가에 대해서 바드를 이렇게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영어를 한글로 바꾸고 마이크로에서 남편이 지난 5년간 생계비도 안 주고 악의적으로 저를 유기해 왔습니다. 이혼을 하지 않으려고 무지 참고 인내했지만은 이제 도저히 남편과의 혼인관계를 지속할 수 없어서 악의적 유기를 원인으로 한 이혼 소장을 한국 법원에 접수하고 싶습니다. 이런 경우에 적합한 이혼 소장 샘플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엔터키를 치면 바드는 옵션 1, 2, 3가 나옵니다. 제1답안, 제2답안, 제3답안. 그리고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거든요. 소장을 어느 정도 나오는지. 자, 이렇게 이렇게 이혼 소장 양식 1을 나왔는데 딴 답안 눌러보기라면 1안, 2안, 3안이 나옵니다. 3안을 가보면 원고 김미영, 피고 김철수, 주문 원고와 피고는 이혼한다. 원고는 피고에게 이자료로 금 1억을 지급한다. 재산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판결문처럼 이렇게 뭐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이걸 보고 소장을 바꾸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 이 세 가지 답안이 마음에 또 안 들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regeneration이라 그래갖고 답안 재생성 키가 밑에 있습니다. 답안 재생성. 1안, 2안, 3안이 마음에 다 안 들어. 그럼 무한대로 루프를 답안 재생성을 딱 누르면 또 이게 고문을 당하면서 1안, 2안, 3안을 이렇게 열심히 만듭니다. 그럼 열심히 만들어서 그 세 개가 마음에 안 든다. 또 고문을 해서 또 regeneration. 자, 여기서 이제 답안이 나왔어요. 그러면 보면 소장, 이혼 소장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첨부 서류까지 뭘 넣어야 되는지 다 나옵니다. 자, 심지어 자, 또 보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2학년 학생입니다. 1년 전부터 한 반에 있는 친구가 수시로 학교 폭력으로 저를 때리고 있습니다. 친구로서 우정을 생각해서 참고 살려고 했지만 이제는 도저히 제가 참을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서 친구의 폭행을 근거로 고소장을 경찰서에 접수하려고 하는데 학교 폭력을 이유로 한 고소장 샘플을 저한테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소장 샘플이 이제 나옵니다. 이렇게 고소장 샘플이 고소인 누구누구 해갖고 완벽하게 고소장 샘플이 나옵니다.
잠깐 볼게요. 네.
예, 고소장 샘플이 나옵니다. 이렇게. 예. 밑에 고소했는 날짜까지 넣어갖고 고소장 샘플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분만 더 하면 바드는 이렇고, 바드는 그러니까 원리가 세 가지 답안을 먼저 뿌려주고 그 중에서 선택하라고, 그게 마음에 안 들면 답안 재생성을 해가 또 세 가지, 또 세 가지, 또 세 가지 영구 루프로 고문하는 형식이고, 빙은 그거하고는 완전히 개념이 달라갖고, 빙은 와서 보시면 빙을 이렇게 딱 누르면 들어갔다고 치면 요 밑에 있던 아이콘을 가지고, 요거 아이콘을 가지고 이제 질문을 하는데, 보다 창의적인, 보다 균형 있는, 보다 정밀한, 미리 내가 이제 답안의 옵션을 정해요. 상세하게 할래? 표준으로 답할래? 짧게 할래? 아까 구글은 지가 알아서 세 개를 주는데 빙은 자기가 이렇게 먼저 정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예컨대 마이크를 딱 누르고 강민구 판사의 최근 활동을 설명해 줄래?
자, 빙이 뭐라는지 한번 봅시다.
강민구 판사 최근 활동 검색 중.
말까지 해요, 얘는. 말까지 자기가 해줘요. 읽어줘요. 내가 특별히 옵션을 안 줘도. 그러면 JTBC 기사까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은 빙입니다. 강민구 판사의 최근 활동에 대해 궁금하시군요. 강민구 판사는 서울고법 부장판사로서 IT 전문가로 유명하며 사법부의 사법정보화에 기여한 인물입니다. 그는 최근 JTBC와의 인터뷰에서 생성형 AI를 법원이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생성형 AI가 재판부의 결론 내리는 데 집중하게 해 오판을 줄일 수 있고 재판 당사자에게 이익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요게 일요일 날 인터넷 기사거든요. JTBC 일요일 날 기사예요.
또한 대법관을 보좌하는 재판연구관의 업무 능력도 향상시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얘들은 요 밑에 새끼 질문을 또 세 가지 만들어줘.
강민구 판사는 34년간 재판 업무를 수행하면서 1만 156건이 판결을 내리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요게 끝나면 요거랑 관련 있는 하부 서브 브랜치 질문을 자기가
그는 4대강 사업 한강 수계 분쟁, 국가정보원 대선 개입 사건 등 선례적 가치가 있는 판결을 많이 내렸습니다.
자동으로 국가정보원 대선 개입을, 이건 hallucination입니다.
또한 조정과 화해를 적극적으로 추진하여 당사자들의 합의를 도모했습니다.
제가 판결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거짓말하는 거예요. <laughs> 내 미치겠어.
강민구 판사는 IT 관련 지식과 기술을 이용한 많은 사회공헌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4대강 사건은 제가 한 게 맞는데 국가정보원은 제가 한 게 아니라서 요게 전형적인 hallucination 환각.
그는 2022년 6월에 창의적 서울대법대인상을 받았으며 유튜브의 혁신의 길목에선 우리의 자세라는 영상을 올려 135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맞는 말입니다. <laughs> 그래, 여기 보면
그는 법률 생성형 AI가 퍼지면 법률 시장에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오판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나요? 조정과 화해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제 키워드에 조정과 화해가 있으니까 얘가 미리 알고 이 질문을 더 추가로 해달라고 생성형 AI는 무엇인가 계속 서브 브랜치로 이걸 누르면 또 세 개 서브가 나오고, 그렇게 연역법, 귀납법 차이일 것 같은데 구글은 지가 세 개를 뿌리고 다시 그거를 regeneration 하는 걸로 무한 수열을 뿌리고, 이거는 먼저 대중소 형태로 상세 중간 간이로 하고 밑에다가 나뭇가지를 뿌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빨래판 이 빗자루를 딱 누르면, 빗자루를 누르면 이게 딱 청소가 됩니다. 이게 싹 다. 그래서 구글 바드에 가서는 자기가 물은 게 어디에 저장이 돼가 있는 거면 왼쪽에 줄 세 개를 딱 누르면 바드 활동을 이렇게 누르면 자기가 역대 물은 게 다 저장이 돼가 있고, 이게 싫으면 내 기록 지우개에서 원샷으로 싹 지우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구글과 바드를 강의를 했는데 GPT는 안 써도 바드에서, 아니 빙에서 4.0을 도입했기 때문에 오픈 AI 유료 버전 16불을 굳이 주지 말고 3.5 버전은 또 너무 간이 버전이거든요. GPT는 깔지 말고 그 빙 앱하고 바드 웹페이지 URL 끌어내는 그거 이총사만 깔아서 수시로 뭐 하다가 심심하면 예컨대 우리 김 부장님 관심 있을 건데 한번 보세요. 김밥 레시피 명사만 딱 칩니다. 동사 필요 없어요. 그러면 막 완벽하게 그 레시피 딱 이렇게 다 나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재료하고 나오고 다음 달에 제가 홋카이도 효도 여행을 가는데 한번 보세요. 요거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일본 홋카이도 8박 9일 여행 일정을 짜고 호텔과 맛집도 같이 추천해. 이렇게 하면 1안, 2안, 3안 해갖고 day 1, day 2, day 3 해갖고 완벽하게 여행사 빰치게 이렇게 탁 1일차, 2일차, 3일차, 4일차, 5일차, 6일차, 7일차, 8일차 호텔은 쫙 이래 나오고 맛집은 이렇게 나오고 거의 벌써 이미 여행사 all kill, 일정 짜주는 여행사는 all kill입니다. 이거 바드, 빙도 똑같이 하고. 근데 바드가 압도적으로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비교 우위에 있다는 걸 오늘 말씀을 드리고 오늘 세미 특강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